오늘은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현재 시황과 최근 흐름, 그리고 이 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전망까지 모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힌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니어 프로토콜의 가격은 삼천오백십오 원입니다. 전일 대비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한 수치이고요. 장중 고가는 삼천오백오십팔 원이었고 저가는 삼천사백구십육 원이었습니다. 예, 거래량은 약 백팔십삼만 개 수준으로 거래대금은 육십사억 원이 넘습니다. 현재 위치만 놓고 보면 단기 박스권 중간에서 등락을 반복하는 흐름이죠. 차트를 보시면 최근 몇 달간 니어는 전형적인 파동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유월 중순엔 한 차례 바닥을 찍은 뒤 반등이 나왔고 칠월 중순부터 팔월 초까지는 상승세가 조금 더 가속화됐습니다. 당시 고점은 약 사천이백오십 원 부근이었고요. 하지만 이후 거래량이 감소하며 상승 탄력이 둔화되었고 팔월 중순 이후로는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 사이에서 방향성을 잃고 횡보 중인 모습입니다. 현재도 종가 기준으로는 삼천오백 원 근처에서 버티고 있는 상태이며 이 부근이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죠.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보면 삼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값입니다. 일단 이 구간은 과거 유월에도 몇 차례 지지받았던 이력이 있고요. 칠월 말 급등 직전에도 이 구간을 돌파하면서 다시 추세를 반전시킨 바 있습니다. 즉 이번에도 삼천오백 원대에서 지지가 형성된다면 다시금 반등의 발판이 될 수 있는 구간이라는 의미입니다. 반면 만약 이 지지가 이탈되면 다음 하락 지지선은 삼천이백오십 원 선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당 구간은 유월 후반부터 칠월 초까지 지루하게 박스권이 이어졌던 저점 구간이고 동시에 과거 거래량이 집중된 구간이기 때문에 하방 이탈 시 하락 압력이 강해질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겠습니다. 반대로 위로는 삼천칠백오십 원 부근이 단기적인 저항선으로 보입니다. 이 구간은 최근 팔월 중순 이후 세 차례나 돌파에 실패했던 자리이고요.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려면 현재보다 더 큰 거래량의 동반이 필요합니다. 즉 뚜렷한 호재나 시장 전체 상승 분위기가 함께 맞물려야 한다는 거죠. 최근 니어 프로토콜과 관련된 가장 주목할 만한 이슈는 생태계 확장과 관련된 전략 발표입니다. 특히 니어는 체인 없는 멀티체인이라는 비전을 제시하면서 다른 블록체인과의 연결성을 높이기 위한 프로토콜 업그레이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니어의 체인 간 통신 프로토콜, 즉 씨씨아이피나 레이어 간 브릿지 기술은 이미 일정 수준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를 바탕으로 이더리움, 솔라나, 코스모스 등 다양한 체인들과의 연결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니어 파운데이션에서는 대규모 DAO 펀드 및 생태계 인센티브를 새롭게 조정하면서 개발자와 사용자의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이라는 트렌드에 니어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최근 오픈웹 기반의 에이아이 assistant를 위한 개발 toolkit을 오픈소스로 제공하기 시작했고요. 이로 인해 앞으로 니어 기반 dApp 생태계에 새로운 유형의 프로젝트들이 등장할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기적 비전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 전체의 분위기에 따라 니어 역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미국의 금리 정책과 에스이씨 규제 움직임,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여부 같은 매크로 이슈들이 계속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향후 전망을 보자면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털 측면이 교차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차트적으로는 삼천오백 원선을 기준으로 단기 반등이 가능한 구간이지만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는 점은 매수세가 제한적인 상황임을 시사합니다. 만약 삼천칠백오십 원을 거래량 동반으로 돌파하게 된다면 다음 목표가는 사천백 원에서 사천이백 원 부근까지도 바라볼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그 가능성이 크지는 않습니다. 결국 니어의 중기 방향성은 글로벌 시장 분위기와 함께 니어 생태계의 실제 성장률, 특히 dApp 활성화나 파트너십 확대 속도에 달려있다고 봐야 합니다. 예컨대 특정 대형 프로젝트가 니어에서 론칭되거나 실제 사용자 수 증가로 이어지는 지표가 확인된다면 가격 또한 자연스럽게 반등하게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니어는 기술적 지지선 근처에서 방향성을 탐색하고 있으며 삼천오백 원대를 유지하는 한 단기 반등 가능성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위로의 저항 돌파도 쉽지 않겠죠. 따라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현 구간에서의 매수보다는 거래량 회복 여부 혹은 주요 저항 돌파 시점을 기다리며 대응하는 전략이 더 안정적인 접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는 절대 다른 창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 이 화면 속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줄 수 있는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저는 괜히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매일 시장과 함께 뛰고 실제로 수익을 내는 그 자리에서 정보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 그냥 스쳐 지나가면 안 됩니다. 먼저 왼쪽 상단을 보세요. 규 유튜브 단독 이십사 시간 무료. 그리고 그 아래 구독, 좋아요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렀을 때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아니라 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추천과 대응을 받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영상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 밑에 적힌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이라는 문구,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찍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이 움직이는 순간순간에 맞춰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습니다. 주식처럼 장이 끝나고 문 닫는 게 아니죠. 새벽에도 한밤중에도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대응이 가능해야 진짜 수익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저는 깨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다음 실시간 차트 대응, 여기에 밑줄 쫙 긋겠습니다. 코인은 변동성이 큽니다. 일 분, 오 분 안에 방향이 뒤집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보고 아, 좀 더 기다려볼까? 하다가 순식간에 손실로 바뀐 경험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한다면 얘기가 다릅니다. 매수 타점이 오면 바로 진입, 손절 라인이 깨지면 바로 정리. 이 속도전에서 승부가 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직접 책임집니다. 정확한 타점 안내, 여기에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 손실로 끝납니다.
반대로 애매한 종목도 타이밍만 잘 맞추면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종목 이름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딱 정해서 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라인에 맞춰 진입과 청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가 왜 무료로 드리느냐고요? 간단합니다. 저는 먼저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는 걸 경험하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한번 경험하면 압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그 순간부터는 신뢰가 생깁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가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이제 오른쪽 화면을 보겠습니다. 차트와 함께 세부 분석 내용이 나와 있죠? 여기 있는 건 비트코인 차트 분석 요약과 고래 체결 분석 브리핑입니다. 보시면 가격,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현재 흐름까지 전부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알에스아이 지표, 박스권 돌파 여부 등 이런 디테일이 진짜 분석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한 분석이죠. 특히 오른쪽 하단을 보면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이 명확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근에서 매수 구간 형성, 특정 가격대 돌파 시 매수세 강화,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이 그냥 따라 하기만 해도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이 분석을 매일 그리고 하루에도 여러 번 업데이트합니다. 시장은 변하니까요. 고정된 정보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화면 하단을 다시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숫자 일, 이게 여러분이 저와 직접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에게 종목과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번호를 밝히고 책임을 지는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주는 정보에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이 그때도 이렇게 영상에서 살짝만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락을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불과 삼 주 만에 원금 대비 백팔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그렇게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률 높은 자리만 노립니다. 무모하게 들어갔다가 손실을 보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된 사람과 함께 하는 것. 혼자서 유튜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귀동냥 하는 걸로는 절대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십사 시간 시장을 지켜보고 매 순간 변하는 상황에 맞춰 전략을 수정해야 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입니다. 이, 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그냥 구경만 할 건지 아니면 이번엔 진짜 행동할 건지 결정해야 합니다. 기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내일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 속에서 수익을 만들 사람은 바로 준비된 사람입니다. 지금 휴대폰을 꺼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 안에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계좌를 움직일 정보가 전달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단 하나, 받은 정보대로 실행하는 것뿐입니다. 그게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한 매매를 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근거 있는 매매, 실시간 대응, 정확한 타점, 그리고 꾸준한 수익, 이 네 가지를 여러분 계좌에 심어드리겠습니다. 행동하세요. 그 결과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올 겁니다.